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ls 마린솔루션 최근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가 갑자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더욱더 강하게 해주고 있는데 어떤 재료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8시 반부터 매일 키고 여러분들이 식감해서할수 있는 단타 종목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성에너지 알려드리면서 단타 종목으로 20% 넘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최근에 종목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이 LS 마린솔루션, 최근 다시 한번 고점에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는 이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특징주로 LS 마린솔루션 2300억 노다지에 대해서 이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를 이 LS 마린솔루션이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들을 보시게 된다면 이 LS 마린솔루션 해저 광물 가스 탐사에 대해서 해양 플랜트부터 해양 장비까지 이 모든 분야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탐사가 시작되게 된다면 이 ls마린솔루션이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을 통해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 ls마린솔루션에 대해서는 일정들이 올해 말까지는 확실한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역사적인 고점을 찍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하면서 이 신고가를 끊임없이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LS 마린 솔루션을 볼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2,300조가 넘는 가스와 석유의 매장 가능성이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낮은 가능성임에도 불구하고 이 LS 마린 솔루션은 더욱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게 실질적으로 가스와 석유가 매장이 되어 있는지 아닌지가 덜 중요하다는 거죠. 이 가스와 석유에 대한 매장을 확인하기 위한 탐사 시추를 위해서도 ls마린솔루션에 대한 계약이 진행이 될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 이 탐사 시추까지는 확실히 진행될 수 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s마린솔루션은 앞으로 매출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할수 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탐사 시추가 본격적으로 올해 12월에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12월까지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고 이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한 들어왔더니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홀딩을 유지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일수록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대응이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이 LS 마린솔루션에 대해서 새로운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오늘 만들어지고 있는 이 일봉들과 거래 대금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LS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LS 마린솔루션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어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대성에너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보내드렸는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6월 4일자 장전인 8시 36분에 문자 주셨던 292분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다는 거죠. 이렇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렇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식감의 수 이후에 매도가에 걸어 두시면 되는 거고요. 손절가가 깨지면 손절을 하시면 되시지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셔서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식감 매수 단타 종목은 대성에너지 어제부터 큰 재료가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식감 매수 이후에 오늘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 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눌림 구간에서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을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재료가 HBM이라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유리기판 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해서 국내 대장주가 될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해줄 수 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 전 고점까지 최소 50% 이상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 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골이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폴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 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 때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